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노트픽 에디터 슬입니다. 요즘 재택 업무나 홈스쿨링뿐만 아니라 학교로, 회사로, 그리고 여기 카페까지 범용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특히나 중고등학생, 대학생에게 안성맞춤이기도 한 삼성 갤럭시북 프로 NT930XDY-A51A 리뷰입니다. 2021 갤럭시북 프로는 13.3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모델로 1kg도 안 되는 868g입니다. 에코백이나 간단한 가방에 넣고 다녀도 무게 부담감이 없는 휴대의 편의성을 갖췄는데요. 그리고 짠! 보이세요? 11.2mm라는 매우 얇은 두께로 되어 있어서 미니멀하고 한 손으로도 가뿐히 들 수 있는 크기입니다. 포트는 매우 심플합니다. 먼저 좌측부터 보시면 HDMI, USB-C 포트, 빠른 데이터 전송을 돕는 썬더볼트 4가 있고요. 우측에는 헤드폰 마이크 콤보, USB 3.2 포트, 마이크로 SD 멀티미디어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갤럭시북 프로 NT930XDY-A51A 스펙은 11세대 인텔 코어 i5 1135G7 프로세서와 내장 그래픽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갤럭시북 프로의 디스플레이는 DCI P3 기준 컬러 볼륨 120% 색 재현성으로 생생하고 풍부한 색 표현을 구현해냅니다. 특히 삼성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패널은 기존 LCD와 달리 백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더욱 얇아져서 노트북 무게를 줄이는데 한몫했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보는 콘텐츠마다 밝기 성능이 각각 다른 오토 라이팅 형식으로 구현이 되는데요. 일반 화면에서는 300니트의 밝기를, 조도가 높은 야외에서는 HBM 기술을 이용해서 450니트로, HDR 기반 영상 플랫폼인 넷플릭스 혹은 유튜브 콘텐츠 시청 시에는 최대 500니트까지 구동이 됩니다. 슬림하고 얇은 갤럭시북 프로, 디자인만큼이나 삼성 소프트웨어들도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서 시간 절약은 물론이고요. 사용 방법도 간소화돼서 사용자의 편의성을 한층 끌어올렸는데요. 가볍기 때문에 학생분들에게는 무척이나 매력적인 노트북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갤럭시북 프로를 통해서 웹서핑도 하고요. 영화도 좀 열심히 보고 여러 가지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갤럭시북 프로와 함께 조금 더 스마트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열일했으니까 이만 자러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